자, 31번 같이 보겠습니다. 특정 사업이 함께 모이는 이유. 자, why certain businesses come together, 모이다 뜻이에요. 자, firms, 뭐 비즈니스예요. 자, 회사들인데, 자, in almost every industry, 거의 모든 산업에 있어서의 회사들은 복수죠. 그래서 s 빼고 복수동사. 자, tend to 경향이 있어요. 자, be clustered, 그래서 동사 원형 플러스 수동. 그래서 clustered라는 단어도 그래서 모이다 뜻이에요. 그래서 모이는, 밀집되는 경향이 있다. 자, suppose 명령문으로 써서 동사 원형 걸었어요. 자, 한번 가정해봐라. that이 생략됐지만, 자, that 자체가 목적으로 들어간 원래 이런 구조. that 주어 동사의 명사 절입니다. 자, 너가 던진다고 생각해봐요. 다트를. 자, at random으로, 자, 무작위로. On the map, on a map, 지도인데 of United States, 미국의 지도에 아무데나 막 꽂히겠죠. 자, 그러면 너는 would예요. 뒤에 동사 원형. 자, 너는 아마도 발견할 것이다. 자, the 구멍인데, 자, left는 과거 분사입니다. 그래서 남겨진 구멍들이죠. 자, by dart. 그럼 그 다트에 의해서 남겨진 구멍들은, 자, 그래서 find to be에서 to be 해석을 결과의 용법으로, 자, 결국 더 more or less. 그래서 more or less 더 균등하다고. 자, 균등하게, 자, 하면은 distributed 배포되어 있는데 across the map. The map이라면 아까 지도가 미국 지도였죠. 아, 이렇게 지도 있으면 다트를 던지면 여기 저기 저기 이렇게 뭐 균등하단 말이에요. 이런 거예요. 한 곳에 안 모이고. 자, 하지만 자, real map, 진짜 map이죠. 진짜 map인데 of any given industry, 어떠한 주어진 산업의 실제 뭐 산업 공장 지도 이런 거죠. 이러한 지도는 자, looks nothing like that. 그렇게 안 보인단 말은 균일하게 보이지 않는다라고 해석해줘요. 자, it은 이 산업적인 지도는 자, looks more, 자, 더 보이는데 마치 as if 가정법. 자, 누군가가 had thrown. 그래서 여기서 시제가 가정법 과거 완료 느낌으로 썼어요. 자, 이전에 던진 것처럼. 자, 모든 다트를 in the same place. 그러면 아까 전에는 우리가 너가 생각할 때는 다트 던지면 이렇게 되는데 실제 지도, 산업 지도를 보면 한 곳에 다 모여있다. 이렇게 이런 느낌이죠. same place가. 자, 그래서 밀집되어 있다는 같이 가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이것은 이라고 해석하지 말고 이렇게 모이는 이유는 자, 아마도 자, in part 부분적으로 왜냐하면 자, reputation 명성 때문이다. 자, 바이어 구매자들은 자, may be suspicious예요. 자, 아마도 be동사 뒤에 형용사. 자, suspicious 의심해요. 자, of 자, 소프트웨어 회사인데 자, in the middle of 중간이죠. 자, 중간인데 옥수수 밭에 시골에 갑자기 소프트웨어 뭐 실리콘밸리 이런 데 있어야 되는데 산업단지에 있었으면은 더 믿었을 건데 아, 갑자기 지금 시골 밭에 있으니까 안 믿는단 말이고. 그래서 자, 그다음 it would also be hard, it 가주어, 자, to 진주어 형용사 들어갔죠. 자, 이것은 아마도 be 되는데 어렵게 돼요. 자, to recruit 채용하는데 일꾼들을. 자, 만약 자, every time은 자, 매번 뭐뭐 한다면 뜻이에요. 자, 너가 필요로 한다면 자, 새로운 자, 고용자들을. 자, 그다음 너가 이렇게 할 때마다 이렇게 끊어주고 여기까지. <laughs> 자, 매번 네가 새로운 고용자를 필요로 할 때마다 자, 너가 had to 해야 된다면, 자, had to persuade 설득해야 된다면은 자, 누군가를 자, persuade A to B, 자, move across the country 그 나라를 가로질러온다면 굉장히 먼 거리를 이동해 오도록. 자, rather than 뭐 하기보다는 다시 자, poach 하면은 빼내다 뜻이 뭐 밀려파다 뜻도 있고 얘가 뭐 국물 같은 거 졸이다 뜻으로도 잘 씁니다. 그래서 poach 이런 게. 자, 너가 한번 빼내야 된다면 이어갈게요. 밀려파다 하면 이상하니까. <laughs> 자, 그러면은 빼내는데 한 사람을 from your neighbor, 너의 이웃 하면 이웃 지역 공단을 말하고 있어요.
그냥 옆에 회사 가서 데리고 오면 되는데. 자, 그 다음 there are 유도부사 복수 썼고요. 실제 주어는 자, regulatory reasons 여기. 자, 여기는 규제적인 이유도 있다. 자, 땡땡 즉, 자, zoning laws 하면은 지역법이에요. 지역을 구역하는, 그래서 토지사용법 법들은 자, 종종 빈도부사가 일반 동사 앞에 썼죠, 여기. 자, try. 자, 이런 법들은 종종 시도하는데 to concentrate 시키겠죠. 집중시켜요. 자, dirty industry, 뭐 공해를 많이 뿜는 으로 의역하겠습니다. 자, 더러운 산업 이상하니까 그죠? 약간 좀 비하하는 것 같으니까. 자, 뭐 오염이 많은 산업들을 자, in one place에 한 장소에. 자, 그리고 식당과 바는 밥 먹는 거니까 약간 좀 깨끗해야 되겠죠. 자, in another. 그래서 one another 다른 장소에. 그래서 another place 생략구죠. 자, 최종 이제 결론 나오죠. 자, 그래서 순서 문제를 할 때 뭐 finally가 보통 최소한 ABC 문제면 B 이상에서 등장을 잘 하죠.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사람인데 in the same industry 같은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또 종종 자, have 가져요. 그래서 빈도부사가 또 일반 동사 앞에 자, 유사한 선호도를 가져요. 유사하단 말은 모여야 된단 말이겠죠, 사실. 자, 컴퓨터 엔지니어들은 커피를 좋아하고, 자, financiers 하면은 금융업자들은 show off, 자랑질한다. 자, with 비싼 병인데 와인병으로 때려버리고 싶죠. 그래서 concentration, 집중이라는 것은 자, makes it easier. 그래서 make도 해서 제가 안 써놨는데, 그래서 얘가 사실상 사역동사로 쓰였어요. 그래서 it이 가목적어로 들어갔고 목적어 목적격 보어 구조예요. 여기가 가목적어 얘가 사실상 형용사의 비교급의 형용사로 들어갔습니다. 자, 그래서 easily 이런 거 쓰면 안 돼요. <laughs> 자, 그래서 이것은 쉽게 만들어줘요. 자, 그러면 to provide가 진목적어로 제공하는 걸 쉽게 만드는데, 자, amenities 하면은 편의시설을. 자, they like. 왜냐하면 그들이 집중돼 있으니까 한 곳에 가서 이식당, 뭐 중식당, 일식당, 한식당 뭐 다 모여 있으면 편하잖아, 맞죠? 이런 말이겠죠. 자, 그래서 답은 여기서 바로 나오는 자, 그래서 주제구는 집중이 편의시설인데 그들이 좋아하는 것을 뭐 쉽게 만들어준다, 제공하기에. 그래서 편의성이 있다. 자, 그래서 주제 다시. 자, 특정 사업이 함께 모이는 이유는 무엇일까? 편하니까. 자, why certain businesses come together? 명성이란 것도 있었고 실제로 편함, 실리적인 목적도 있었다 라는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